안녕하세요. 유쾌한 써니입니다. 카드뉴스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카드뉴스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시리즈로 쭉 영상을 올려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카드뉴스를 만들기 전에 필요한 몇 가지 기능에 대해서 먼저 학습을 하고 본격적으로 여러 예제를 통해서 카드뉴스를 만들어 보고 또 그 카드뉴스에 따라서 들어가는 기능들이 다르잖아요. 그 기능들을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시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카드뉴스 오늘 만들 거 한번 볼 건데, 이런 기능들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기능들을 먼저 배워보고 같이 얘를 만들어 보고자 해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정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리캔버스에 들어와 볼게요. 미리캔버스에 들어오게 되면 처음에는 이렇게 내가 작업한 목록에 나타나 있는 workspace가 나오고요. 이 workspace는 이제 작업하다가 나갔다 다시 들어와도 작업한 것들이 다 남아 있어서 언제든지 다시 클릭해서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오른쪽 위에 보시면 디자인 만들기라는 메뉴가 있죠. 이 디자인 만들기를 눌러서 사이즈를 입력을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사이즈를 카드뉴스라고 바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카드뉴스를 딱 클릭을 해 볼게요. 카드뉴스 사이즈가 1080에 1080 해서 정사각형 사이즈로 카드뉴스 사이즈가 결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카드뉴스는 보통 정사각형인 사이즈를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여러 가지 기능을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만드실 때 굉장히 편합니다. 제일 첫 번째, 배경 바꾸기. 하얀색 종이잖아요. 이 배경 색깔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배경 색깔을 바꿀 때는 자, 왼쪽에 보시면 미리 캔버스는 이렇게 툴박스가 쭉 왼쪽에, 가장 왼쪽에 세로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배경이라고 있죠. 자, 배경 클릭을 해볼게요. 배경을 클릭을 하게 되면 단색이 있죠. 단색, 그리고 사진도 있고 패턴도 있고, 저는 단색으로 할 거예요. 자, 단색을 클릭을 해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을 선택을 하게 되면 짠! 이렇게 배경 색깔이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팔레트에 없는 다른 색깔이 내가 마음에 들어 할 때는 여기 딱 클릭을 해봐요. 그러면 원하는 계열을 직접 지정을 하고 연하기, 자, 밝고 어두운 정도를 내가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 요 정도 색깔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밖에 아무데나 클릭하면은 배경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단색으로 배경을 바뀌었다면 이번에는 사진을 넣어볼게요. 현재 사진이 선택되어 있어요. 이 사진은 비즈니스 배경, 하늘, 바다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로 나눠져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그래픽 배경의 더보기, 이 더보기를 눌러볼게요. 자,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 다양한 그림들이 나타나는데 이 사진 중에서도 이렇게 왕관 표시가 있는 것들은 유료예요. 근데 보통 많이 무료로 하시잖아요. 자, 우리 무료로 하는 방법을 설명할 거예요. 이 중에서 왕관이 없는 거를 선택하세요. 왕관이 없는 거 클릭하시면 이렇게 배경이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 배경을 편집하고 싶으면 여기 배경 편집, 여기 배경 편집을 누르시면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색상이 보라색이 들어가 있죠? 한번 클릭해 볼까요? 클릭! 어때요? 색상 느낌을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카드뉴스는 내용이 눈에 띄어야 되거든요. 배경이 지나면 내용이 눈에 띄지 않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카드뉴스 만들 때는 대부분 배경을 단색으로 놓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미리캔버스에서 단색과 사진과 패턴을 넣었으니까 패턴도 한번 넣어볼게요. 패턴 클릭 하시면 여러 가지 패턴이 있잖아요. 자, 마음에 드는 패턴 클릭 하시면 패턴이 들어가요. 여기에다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 글자는 왼쪽에 가보시면 툴박스에서 텍스트라고 있어요. 자, 텍스트를 클릭할게요. 클릭을 하게 되면 제목 텍스트 추가, 부제목 텍스트 추가 이렇게 있잖아요. 전 제목 텍스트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배경이 화려한데 글자를 넣으면 글자가 눈에 잘 띄지 않아요. 그래서 카드뉴스에 사용하는 배경은 단색으로 쓰게 됩니다. 다시 단색으로 바꿔볼게요. 아까 처음 했던 연한 핑크색 계열 놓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글자를 한번 써볼까요? 자, 글자는 왼쪽에 보시면 텍스트가 있어요. 자, 제목 텍스트 하면 제목답게 글꼴이 크기가 큽니다. 부제목 조금 작아. 그 다음에 본문 조금 작아. 그러니까 얘는 내 필요한 게, 내가 쓰고자 하는 글자가 제목과 부제목, 본문 중에서 가장 어울릴 만한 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선 제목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제목을, 자, 안녕하세요. 유쾌한 써니입니다 라고 썼어요. 그랬더니 자, 글자가 두 줄로 됐죠. 자, 글자가 두 줄로 됐으면 한 줄로 바꿔버릴게요. 자, 개체를 클릭하시면 이 텍스트에는 조절점이 동그란 조절점 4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얘는 전체적인 글자의 크기를 줄이거나 늘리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각 왼쪽과 오른쪽에 긴 조절점이 있는데 얘는 글자를 한 줄로 펼 수도 있고 두 줄로 만들 수도 있고, 한번 눌러볼게요. 누른 상태에서 줄이면 이 글상자의 가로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에 글자를 표현할 수 있는 공간이 제한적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작게 하면 글자가 두 줄로도 되고 세 줄로도 되고, 넓게 하면 글자가 한 줄로 펴지기도 하고 조절하고, 이렇게 해서 한 줄로 만드시면 돼요. 이 부분을 많은 분들이 잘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설명했습니다. 자, 글자의 글꼴은 여기 보시면 글꼴이 나와 있는데 이 글꼴은 저작권 없이 모두 다 사용할 수 있게 해놨어요. 혹시 왕관 표시가 있으면 걔는 유료니까 다운로드 받을 때 유료 항목이 있다고 다운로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글꼴 한번 바꿔볼게요. 자, 저는 강한 육군 한번 선택할게요. 그랬더니 바뀌었어요. 자, 그 다음에 넥슨 이렇게 글꼴이 바뀌는 게 확인이 되죠? 요 왕관 표시는 돈 내야 되니까 패스. 오케이? 자, 글자 색은 여기 있어요. 자, 글자 색은 여기서 원하는 글자 색깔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외곽선 보세요. 외곽선. 자, 외곽선 색깔을 바꿔서 티나게 해볼게요. 자, 흰색 외곽선이 두께가 두꺼워집니다. 글자 밖에다가 선 주는 걸 외곽선이라고 해요. 이게 외곽선입니다. 외곽선은 색깔도 바꿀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색깔 바꾸는 거. 이렇게 색깔 바꿀 수 있게 제가 티나라고 지금 여러 가지 색깔을 누르고 있는 거예요. 자, 외곽선 색깔 바꾸는 거. 저는 이 거기다는 외곽선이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빼를 거예요. 자, 그림자. 자, 그림자는 방향도 내가 조절할 수가 있고, 불투명도도 조절할 수가 있고, 거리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게 하시면 되고요. 그림자도 체크 해제할게요. 자, 글자에다가 그라데이션도 넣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자, 그라데이션 종류를 선택을 하면 해당하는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상태에서 글자 색을 검정색으로 바꾸려면 그라데이션을 해제한 후에 바꾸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도 넣을 수 있어요. 애니메이션, 밀어내기, 이렇게. 스톱 옵션.
올라오기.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글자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뭐를 만들 거냐면 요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요 페이지는 배경 아까 했죠? 글자 했죠? 여기도 글자 했죠? 자, 요거하고 요것만 추가해서 배우면 되겠네요. 자, 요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배경 색깔 넣었어요. 근데 그 위에 반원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도형 그림들은 다 요소. 자, 왼쪽 툴박스에 가보시면 요소가 있습니다. 요소에 가서 전 도형을 찾을 건데 일일이 찾기 어려울 것 같아서 저는 전체에 놓고 검색을 할 거예요. 자, 반원 엔터 치면 반원에 해당하는 것들이 나오는데 요거, 전 요거 선택할게요. 요 클릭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집어넣는데 얘는 이 한가운데 놓고 싶어요. 그러면 이 도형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보면 정렬이라고 보이죠? 정렬 가운데 하면 가운데 똑 들어갑니다. 여기 색상 눌러서 원하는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원하는 색상으로 바꿨어요. 글자를 써볼게요. 글자는 왼쪽에 보시면 텍스트, 여기 들어갈 글자를 쓸 거거든요. 그러면 너무 크면 또 줄여야 되잖아요. 얘로 할게요. 본문 클릭 하셔서 자, 카드 뉴스 만들어요 쓸게요. 썼으면 반드시 밖에 클릭했다가 개체를 클릭하셔야 번거롭지 않게 선택이 잘 됩니다. 클릭한 상태에서 위로 가요. 자, 글자 색깔 흰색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글자 또 넣을 거예요. 제목 큰 글씨 넣을 거니까 제목 텍스트 추가 클릭. 자, 스토킹, 피해자, 보호. 자, 중간에 중간 점을 넣을 거예요. 우리 키보드에서 기역 하나만 누르고 한자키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문자표가 나타나거든요. 탭키 눌러서 펼치고 여기 클릭하면 이렇게 중간 온점이 들어가요. 보호 지원 서비스, 엔터 안내. 자, 얘를 갖다가 여기다가 놓을 건데 글꼴을 좀 바꿔주고 싶어요. 자, 글꼴을 저는 뭘로 할 거냐면은 조금 두꺼운 걸로 할 건데 저는 세방 고딕체로, 세방 고딕체를 이용할게요. 세방 고딕체. 여기서 자, 보호 지원 서비스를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보호 지원 서비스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이 글자에만 배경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보세요. 배경색.
좋아하는 색깔, 저는 이 색깔 넣게 할 거예요. 넣고 대신 글자 색깔을 흰색 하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보호 지원 서비스를 강조했습니다. 그 다음에 네모를 하나 그려서 밑에를 좀 채울게요. 자, 요소에 가보면 자, 도형 있는데 도형 중에서 사각형을 넣을 거예요. 사각형 중에서도 외곽선을 넣을 수 있는, 그래서 도형에 가서 좀 내려보면 사각형이 있어요. 사각형에 더보기를 클릭하면 여러 종류의 사각형이 있죠. 근데 저는 이렇게 테두리가 그어져 있는 사각형을 이용하고 싶어요. 그래서 테두리가 있는 이 사각형 클릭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두리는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검은색이잖아요. 얘도 검은색이잖아요. 이 검은색을 클릭해서 내가 좋아하는 색깔 클릭하면 테두리 색깔 바뀌어요. 그죠? 여기다 그림 하나 넣을 거예요. 그러면 그림을 넣을 때는 항상 기억하실 거, 도형이 선택되어 있잖아요. 전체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뭘 검색할 거냐면 커리어 우먼, 직장인, 검색, 돋보기 뭐 이런 거 검색해 볼게요. 그랬더니 여기 얘를 클릭하고 싶어요. 얘 클릭할게요. 클릭하면 들어와 바로. 그래서 이렇게 자, 사이즈를 조절하시고 위치는 여기다 놔도 되고 여기다 놔도 돼요. 여러분들 놓고 싶은 위치에 놓으시고, 자, 글자 또 하나 쓸게요. 텍스트에서 본문 텍스트 추가해서 여기다가 쓸 거예요. 자, 경기 천년 강원. 저는 강원교육 모드 글꼴을 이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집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카드뉴스의 가장 첫 번째 장을 만들었어요. 다음 강의 때는 카드뉴스의 두 번째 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강의 때 다음 영상에 만나요.